to부정사가 싫다는 것은 어렵다는 이야기야. 응? 그래서 선생님이 to부정사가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한, 원래 내가 이, 이 설명을 안 하려고 했는데 어, to부정사가 무엇인지에 대한 기본 설명부터 좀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to부정사가 뭔지는 알지? to부정사가 뭐지? 뭐야? 몰라? 몰라? to 플러스 동사 원형. 얘가? 자, 이게 되게 재밌는데 이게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걸 잘 알아야 돼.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지난번에 배웠지? 자, 어떤 게 동사 원형이라 그랬어? 개념이랬어, 개념. 그지? 앞에 주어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앞에 주어가 없는, 그지? 어, 주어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는 동사. 그래서 동사 원형은 개념을 가진다 그랬어, 개념. 그러면 이 개념을 가진다는 것은 어떤 행위로 구체화된다, 안 된다? 구체화되기 되었다, 구체화되기 이전이다? 이전이다. 그럼 앞으로 구체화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 것은 속성상 과거를 향할까, 현재를 향할까, 미래를 향할까? 미래가 아직 이 동사 행위는 이루어지지 않았잖아. 그 이 행위는 언제 이루어지겠어? 그 미래적 속성을 가지고 있지. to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지? to의 의미는 뭐냐면 목표, 목적. 화살 쏘잖아, 화살. 화살 쏠 때 네가 과녁을 이렇게 바라볼 거 아니야? 그 과녁이 to야. 거기 가서 화살이 붙겠지. 그게 to야. to의 의미는 목표점이야, 목표점. 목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시간의 개념으로 봤을 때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서 어디로 향하나? 그렇지. 그래서 to와 동사 원형은 대부분 미래를 향하게 되어 있어. 알겠어? 그래서 얘는 어떤 개념을 가진다? 미래의 개념을 가진다. 미래의 개념. 미래의 개념이라는 말은 얘가 이루어진 행위다, 이루어지지 않은 행위다? 그렇지. 이루어지지 않은 행위다. 그리고 이루어지지 않은 행위지만 이 행위를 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강할까? 이 행위를 하겠다는 의미가 강할까? 왜? 얘가 목표지, 목표. 그러니까 하겠다는 의미가 강하겠지. 예, 그럴 때 to부정사를 쓴다. 하겠다는 의도가 있다. 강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자, 그런데 얘는 원래 어원, 기원적으로 따지면 원래 전치사였어, 전치사. 근데 지금은 더 이상 전치사라고 하지 않아. to부정사를 만들어주는 기호다, 이렇게 이야기해. 지금은 to부정사 만들어주는 기호. 근데 원래는 뭐였다고? 전치사 뒤에는 뭐가 와야 되지? 원래 전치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
전치사 뒤에 뭐가 와야 돼, 원래? 전 무슨 구? 뭐? 방금 말했어? 어, 명. 원래 명사가 와야 돼, 명사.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와야 돼. 그 말은 이 동사 원형을, 이, 이 동사 원형을 to 뒤에 썼을 때는 얘를 뭐로 봤다는 얘기일까? 그렇지. 이 동사를 명사로 봤다는 얘기야. 그 말은 뭐냐면 동사를 무엇처럼 쓰겠다? 명사처럼 쓰겠다. 이런 의도를 가진 거다 이거지. 물론 아, 그 이후로 이제 이 명사의 쓰임에서 형용사의 쓰임과 부사의 쓰임으로 확장되지만 원래는 to부정사를 명사로 쓰겠다라는 의도가 강했던 거야. 자, 그 말은 뭐냐면 우리 말로 바꾸면 자, 만들다 라는 이 동사의 개념을 어떤 개념으로? 명사로 만들면? 그렇지, 만들기. 또 또는 또는 얘가 이렇게 바꾸는 게 to부정사의 원래 역할이었다 이런 얘기. 그러면 얘네들은 명사로 바뀌었잖아. 명사로 바뀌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지? 명사가 문장에서 뭐로 써요? 뭐로 써요? 명사 문장에서 뭐로 써요? 몰라? 몰라? 명사가 문장에서 주목보로 쓰인다는 말 몰라? 알아? 몰라 알아. 뭐 대답도 못해놓고는 거짓말하고 있어. <laughs> 대답을 해야 하는 거지. 그러면 to부정사 만들다를 만들기로 바꾼 것은 만들다는 얘는 뭐로 쓰이는 거야? 얘는 얘는 서술어로 쓰이는 애지? 그럼 만들기 만드는 것으로 바꿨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뭐로 바꾼다는 얘기야? 주어 또는 목 또는 그래 그렇게 바꾼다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쓰이잖아. 얘가? 그런데 있잖아 또 <clears throat> 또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명사는 명사지만 얘는 동사에서 왔잖아. 그래서 동사의 특징을 가지는 명사야. 동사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명사라고. 그러면 동사의 특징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지? 어? 동사의 특징이 뭔데? 첫 번째, 주어를 가진다. 그러니까 이 행위가 누구의 행위냐? 누가 한 행위냐를 보여주는 분명히 그 행위자가 있다는 얘기야. 문장에 나타나지 않으면 일반인이야. 그러니까 누구나 상관이 없는 행위. 보통 사람들의 행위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 뭘 가져? 목적어나 보어를 가진다. 가질 수 있다. 자동사냐 타동사냐에 따라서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고. 근데 주어는 무조건 가지는 거야. 무조건 가지니까 가진다. 어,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다. 이렇게 한 거야. 세 번째, 동사를 꾸며주는 건 뭐지? 음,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 그러니까 동사도 부사의 수식을 받는 것처럼 to 부정사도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 네 번째, 시제 전환이 가능하다. 시제 전환. 원래 동사는 현재, 과거, 미래 다 있지. 근데 얘는 시제가 딱 있어. 두, 딱 두 가지야. 단순과 완료. 단순이라고 하는 것은 동사와 일치하는 거고, 완료는 동사보다 더 과거. 상대적으로 같은지 다른지만 보여주는 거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수동태 가능하다. 수동태. 그러니까 이렇게 다섯 가지 동사의 특징을 가지는 명사. 그래서 일반적으로 목적어를 가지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을 거라고, 네가. 그지? 근데 그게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기본은 어디에서 시작한다? 명사로 쓰인다는 거에서 시작을 한다는 거야. 무슨 말인가 이해가니? 어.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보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요 to라는 의미가 뒤에 나오는 동사 원형이 명사로 쓰겠다라는 느낌을 보여준다는 거야. 원래. 얘가? 자, 그런데 얘 동사를 명사로 만, 만들었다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번 살펴봤어. 그런데 이제 여기가 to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얘는 명사로 쓰였으면 주어 자리잖아. 그러면 동사는 어디야? 이 문장의 동사는 is잖아. 그지? 동사가 is니까 동사 앞에 이거 전체를 우리는 무엇을 본다는 얘기야? 주어로 본다는 얘기야. 그런데 봐봐. to 부정사를 누가 꾸며줄 수 있다 그랬어? 부사가 꾸며줄 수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well이고 to sing을 꾸며주는 거야. 얘 어떻게 번역하면 될까? 어. 그렇지. 그것은 어떻다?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렵니? 어려워? 괜찮지? 어. 자, 여기서는 동사가 어디 있어? Wants. 동사 뒤에 to 부정사가 나왔으니까 동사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끝까지 하나의 덩어리로 보면 돼. 그러면 얘, 얘, 이 탐과 to build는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지. 다르면 무슨 어? 어, 그래서 얘가 목적어로 쓰인 거야. 근데 얘는 동사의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랬지? 그럼 이 행위는 누가 하는 걸까? 탐이 원해. 짓기를. 그럼 다 누가 짓는 걸까? 다른 사람이시요? 탐이 짓는 거죠, 탐이.
자, 얘가 주어지. 얘가 동사지. 탐은 원해. 뭐하기를? 집을 짓기를. 누가 짓는 거야? 탐이 짓는 거야. 아, 네가 생각할 때는 다른 사람이 와서 짓잖아요. 그렇지만 자기가 돈을 낸 거기 때문에 자기가 짓는 거야. 무슨 말이야, 얘가? 니네 아빠가 땅을 구했어. 땅을 샀어. 그리고 거기에 집을 지으려고 해. 그러면 실제로 너희 아버지가 짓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돈을 누가 마련했느냐. 그래서 너희 아버지가 사람 인부들을 불러가지고 이를 이렇게 지어, 이렇게 지어, 이렇게 네가 시켰어, 네 아빠가. 그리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막 설계하라고 해가지고 뭐 설계하는 사람한테도 돈 주고 시켰어. 그 설계는 돈은 누구 거야? 어, 아빠가 돈 줬으니까 아빠 거지. 이 사람들한테 일을 시켰어. 자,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네가 막 딸을 낳았어, 딸을. 또는 아들을 낳았어. 그러면 이제 걔네가 와가지고 아빠, 할아버지, 이거는 누가 지은 거야? 어, 이거 아빠, 할아버지가 지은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지. 그럼 이거 짓는 거는 누가 짓는 거야? 그걸 보면서 어? 이거 누가 짓느냐 이렇게 묻는데, 아, 이거는 있잖아. 저 아버지가 아는 그 할아버지가 아는 뭐 김철수 씨라고 있는데 그 사람이 지은 거야. 근데 또 그, 그 사람 혼자 지었어? 아니지. 전기기술자, 또 벽 세운 사람, 이게 또 뭐 저 뭐야 이 장판 깐 사람, 또 벽지 한 사람, 다 이름 대면서 이게 그 사람이 지었다고 말할 거야? 그럴 수는 없잖아. 한계가 있지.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돈을 낸 사람한테 그 사람이 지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야. 어, 근데 아파트는 좀 약간 다르지. 이거는 시공사가 회사기 때문에, 회사기 때문에. 만, 이 만든 주체. 그리고 그 회사로부터 우리가 이렇게 한 거잖아. 그러니까 니네 아버지가 돈을 주고 이렇게 지으라고 해서 지었어. 그럼 니네 아버지가 지었다고 하는데, 그 다음에 그 어떤 아저씨가 니네 아버, 아, 아빠한테서 그 집을 산 거야. 그 사람이 지었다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 사람은 지었다고 말할 수 없어. 왜? 산 거니까. 니네 아빠가 지은 거라고 해야 되지. 그 말 무슨 말인가, 이거? 산 사람, 이 사람은 집 다 만들어진 걸 산 거잖아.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도 왜 우리가 사, 지었다고 안 하냐면 다 만들어 놓은 걸 우리가 산 거잖아. 그럴 때는 우리가 지었다고 안 해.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한 다섯 명이, 한 다섯 집이 돈을 올려가지고 모아가지고, 야, 우리 아파트 짓자. 그래서 이 다섯 명이 지었어. 이러면 이 다섯 명이 지었다고 말할 수 있어, 없어? 그럴 때는 있, 있단 말이야. 설마 무슨 말인가, 얘가? 니네 아버지가 지었다고 말을 하는데 나중에 이제 그것을 팔았다 이렇게 하면 그 판 할아버지 손자가 물었을 때 할아버지 이건 누가 지은 집이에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어 할아버지가 지은 집이라고 말 못한다고.
그렇잖아. 무슨 말이야, 얘가? 이- 그 여기서 이제 주체는 그런 개념에서의 주체야. 어쨌든 탐이 짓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뭘 짓는데? 어. 이렇게 동사의 목적을 가지게 되는 거지. 설명 이해가? 어. 그러니까 탐은 원해. 뭘 원해? 집을 짓기를 원해. 이렇게 해서 이 짓다를 동사로 봤을 때 이 동사의 의미상 주어와 이 동사의 의미상 목적어를 다 가지게 되는. 그래서 명사, 빌딩이라는 명사를 가지는 것과 to build a house라는 명, 명사를 가지는 것은 느낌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to 부정사를 쓰게 되는 거야. To 부정사를 쓰면 더 구체적이 되거든. 자, 나의 꿈. 나의 꿈과 비행사가 되는 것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어, 같은 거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는 보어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뭐 누가 되는 거야? 누가? 내가. 그러니까 요 my dream이 주어지만 become의 주어는 요 I에 해당하는 거지, 그지? 주어의 일부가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야. 뭐가 되는데? 파일럿이 돼. 이렇게 to 부정사는 문장 속에 들어가 있는 또 다른 누군가가 행위자가 될 수 있고 그 대상이 뒤에 그 사람을 설명해 주는 말이면 보어가 올 거고, 그지? 동사의 대상이 되면 목적어가 될 거고, 이렇게 목적어나 보어를 가질 수 있고 또 위에서처럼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도 있고 이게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다. 그러면 무슨 말인가 이해가니? 음. 자, 그러면 주어는 동사 앞에 나오고, 그지? To 부정사로 시작했을 때는 어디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 동사 앞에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 이해가니? 동사 뒤에 나왔을 때는 동, to 부정사부터 어디까지 본다? 문장 끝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 여기서도 당연히 이것을 우리가 하나로 보는 거지. 어. 여기서는 to marry her. 맞나? 어. 여기서는 to fly an animal. 그러면 I와 어떤 관계야? Equal, unequal? Unequal. 그러면 뭐가 돼? 목적어 돼. His goal과 to marry her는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거. 그럼 뭐가 돼? 보어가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려워? 이해되지? 어. 그렇게 해서 to 부정사의 명사용법은 끝. 다 번역해 본다. 봐야 된다.